안녕하십니까. 신우 할머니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지금 이곳은 호미반도 둘레길 시작점입니다. 도구 해수욕장이고요. 오늘 스템프투어라는 앱을 이용해서 호미반도 둘레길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해파랑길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해파랑길은 거리가 무척 길게 나오는데 이것은 4개의 스탬프를 찍는데 한 22km 정도밖에 안 돼서 오늘 하루 만에 다 해보려고 합니다. 호미반도 둘레길 4코스 22km 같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시작점입니다. 여기 이렇게 우측에는 자전거 도로가 있고요. 좌측으로 발자국 표시를 해놨습니다. 제가
미역은 가가가 대구에 다 팔았거든. 김도 많이 했다. 김도 하는 거 봤지?
김 어디 있죠?
내가 이제 김은 끝났다. 그래 김도 그자.
그러시구나.
김도 자연성 그자.
네네.
168만 원 했다. 주무 있더라가 20만 원, 30만 원 이래 막 가가거든.
와. 야, 그래 하려면 얼마나 힘드셨을까.
아이고 그렇게.
청룡회관 입구입니다. 옛날엔 청룡회관이라 했고 지금은 호텔 마린이라고 합니다. 개나리 활짝 폈습니다. 이제 벌써 초록초록 이파리가 나오고 있네. <laughs> 여기 호텔 마린에서부터 저기 연오랑 세원여 공원까지는 산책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꽃이 이마이나 폈어요. 아, 예쁘다. 이쪽으로 올라갔다. 이게 호랑이 꼬리 호미반도 둘레길입니다. 지금 연오랑 세원여 테마공원이고요. 저는 여기서 호미곶까지 진행합니다. 여기 주차장에서 옆에 이렇게 보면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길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산대 선바우 길까지 2.2km입니다. 여기 정자가 있어서 잠깐 올라갔다 가겠습니다.
여기서 저 옆에 연오랑 세오녀 공원도 보이고 조릿대가 엄청 큰 대나무 숲길입니다. 길을 따라가시다 보면 이렇게 표시가 잘 되어 있거든요. 해녀님들이 6분 볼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한참 돌미역이 많이 나고 있거든요. 오시는 분들 지나가시다가 미역 몇 개 사가지고 가셔요. 선바위길 가는 데크길, 이제 바다 쪽으로 쭉 이어지는 데크길을 지나갈 거예요. 바닷물이 지금 이 길까지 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도 되나? 진짜. 해국이 바위에 많이 붙어 있어요. 지금 이제 파릇파릇해지고 있네요. 참. 화산대 선바위길 입구에는 화장실도 잘 돼 있습니다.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제 5km 밖에 안 왔는데 <laughs> 갈 길은 한참 먼데. 여왕바위라고 합니다. 여왕바위, 왕관 쓴 듯한 모습. 여왕바위입니다. 바닷속 주상절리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선바위길 지나고 보면 이렇게 흰색의 바위들이 보이거든요. 이래서 흰득이 바위라고 합니다. 큰 바위도 있고요. 떨어져 나온 듯한 바위.
저 옆에 흰디기 바위에 굴도 있어요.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기발 바위가 있는데요. 진짜 진짜 아기발처럼 생겼습니다. 아기 발에 주름 가득한 아기 발 같습니다. 소원바위라고 해서요. 저 위에 구멍에 돌을 넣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돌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네요. 저도 몇 번 해봤는데 한 번도 성공을 못했네요. 여기가 흰디기 바위의 굴입니다. 저 위에 올라가 봤는데 사실 별건 없습니다. 그냥 호기심에 한번 올라가 봤어요. 호미반도 둘레길 흰디기 이 코스 찍고 계속 진행합니다. 이 바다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직 갈 길이 먼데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 사람 얼굴을 닮은 바위입니다. 멋진 코를 가지고 있네요. 아까의 흰디기 바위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바위들입니다. 바위에서 자생하고 있는 눈향나무 같습니다. 이제 먹바위 보러 갑니다. 여기에는 바위들이 이렇게 먹 색깔을 하고 있다고 해서 먹바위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이게 먹바위입니다. 검둥바위라고도 하고요. 잘 안 보이네. 건물이 있어서 몰라. 먹바위 옆에는 이렇게 하선대 보리밥집이 있습니다. 잔치국수. 여수랑 사원역 공원에서 2.9km가 오고요. 무령순길까지 7km. 와우, 멀다. 7km. 가봅시다. 그물을 말리고 있네요. 이래 갖고 다 손질하겠지.
구룡소까지 6.2km. 이것도 소원바위 같습니다. 제가 소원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힘을 줘서 넘어가 버렸네. 에이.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여기 힘들게 바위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길도 너무 예뻐. 이 길도 참 예쁩니다. 저기 바위에 구멍이 뿡 뚫린 게 보이나요? 요 밑에 군상바위 한번 볼게요. 요겁니다. 요게 군상바위입니다. 요거 군상바위.
잠시 운동을 멈추세요.
신랑각시 바위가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신랑, 저게 신랑, 아, 왼쪽이 신랑, 오른쪽이 각시인가? 신랑각시 바위입니다. 자, 이제 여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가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흥안해수욕장입니다. 아, 자갈이 많은 곳인데요. 이 자갈길을 저 끝에까지 걸어가려고 그러면 너무 힘드니까 차라리 저는 도로가로 나가서 걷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잘 돼 있고요. 아, 너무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낚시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길 안내할 수 있는 표식들이 많아요. 여기 이렇게 안내판이 있습니다. 구룡소 3.2km, 모감주 군락지, 모감주 군락지 1.2km. 여기 오니까 파도가 살짝 있네요. 아, 배 굴러가는 소리.
아, 미치겠네. 아, 너무 좋다. 진짜. 바위가 있고요. 바위에 구멍이 좀 많은데 거기 구석구석에 다 돌을 넣어 놓으셨네. <laughs> 돈 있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돌을 다 박아 놓았네. 아이고, 아이고, 잘도 쌓아놓으셨네요. 지금 바다에서 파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지금 미역을 채취하고 있나 봅니다. 좀 아슬아슬하네요. 돌담을 쌓아놓은 것처럼 돌이 박혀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아, 이게 신기한 바위도 있습니다. 아유, 멋지다. 오, 바위가 무슨, 야, 저 박혀있는 돌이 떨어질 것 같아요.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아, 자갈이 뽀얀 게 너무 예쁘네요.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밑에서 보니까 장군바위라고 할만하네요. 아주 우뚝 솟아 있습니다. 발산 1이고요. 구룡소까지는 1.8km, 호미곶까지 10km입니다. 1.8km, 그 다음에 2km, 12km. 지금 현재 남은 거리는 한 12km 가량 남았습니다. 돌미역이 한참 수확할 시기라서 바닷가에는 많은 분들이 미역을 따고 있네요.
와, 전신의 미역이네. 전신의 미역이야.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대단하시네. 미역을 이렇게 돌에서 말리고 계시네요. 진짜 돌미역이네. 바닷가 속에 암릉 구간입니다. 아, 앞에도 계속 쭉 아주 멋진 바닷가 암릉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멋집니다. 아, 이렇게 돌을 깔아서 만든 구간도 많고 최고다 최고. 지금 돌길 따라 계속 왔고요. 여기 데크길이 있거든요. 잠시 산행하는 기분으로. 와, 바다 봐라. 아, 옥빛 바다. 색깔 너무 예쁩니다. 화선대 선바옥길이 여기서 6.4km. 자, 호미곶까지 8.8, 구룡소 400m 남았습니다. 위에서 바라다 본 구룡소. 저 앞에 구룡소 전망대가 있습니다. 구룡소의 전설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려가지 못하도록 해놨고요. 일단 바닷물이 밀려오고 하니까 위험하다 싶었나 봅니다. 일단은 못 내려가게 해놨는데요. 여기는 옛날에 9마리의 용이 여기에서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용굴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 못 내려가게 하니까 더 찾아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는 바닷물에 의해서 바위들이 구멍이 많이 났는데 9마리의 용이 살다가 승천한 곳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불렀나 봅니다. 이곳에서 기우제나 풍어제, 추로제를 지내기도 했고 굿도 이곳에서 했다고 합니다. 이제 구룡소를 나가면 대동배라는 마을로 들어갑니다. 누구 보고 그런 걸까요? <laughs> 대동배에서 물회 한 그릇 먹고 갑니다. 대동배 대궁회타원에서 물회를 한 그릇 먹고 가는데, 와, 물회가 진짜 맛있어요. 대동배 마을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소나무 숲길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대동배 교회가 있고요. 대동배 교회에서 교회 골목으로, 아, 여기 옛날 우물이 있다. 와, 진짜 이런 게 아직도 있네. 막아놨겠지 다? 와, 아, 별로 깊지는 않네요. 깊지는 않네. 제가 어렸을 적에 봤던 저희 친정 동네에 있는 우물은 엄청 깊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혀 깊지 않네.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민들레 꽃이 벌써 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올라갑니다. 소나무가 다 죽어서 초록 기운이 없네. 활짝 핀 진달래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쉼터라고. 아이고, 여기 막 벌목한다고, 소나무 베어내고 나무 심고 한다고 산이 아주 몸살을 하고 있군요. 이게 어디야? 이리 가는 거야? 이리 가는 거야? 대동배에서 솔숲길로 해갖고 한 바퀴 돌고 내려오면 대동배 1위로 내려옵니다. 호미곶까지 아직 5.7km 남았습니다. 오는 동안 보면 바위마다 다 특별하게 좀 특이한 모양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는 또 지금까지 본 바위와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좋다.
이건 얼굴바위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봐도 얼굴이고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도 얼핏 얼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걸으니까 완전 힐링입니다. 자, 신우 할매 하나 달아놓고 갑니다. 독수리 바위에 다 와가거든요. 저게 독수리 바위입니다. 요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찍고 가겠습니다. 호미곶 위판장이고요. 여기는 대보항입니다. 이쪽이 다 대보항입니다. 엄청 큰데 칸막이를 다 쳐놔서 내부는 안 보입니다. 여기가 다 대보항이고요. 이렇게 어구들만 나와 있고 저렇게 칸막이를 다 쳐놔서 안에 있는 배하고 이런 거는 잘 안 보입니다. 겉에서 보면 깔끔하네요. 지금 등대박물관입니다. 등대박물관. 저 안에 들어가면 볼거리도 제법 있더라고요. 아우, 갈매기들이 난리가 났네. 자, 이제 오늘 스탬프를 4개를 다 찍었습니다. 이제 오늘의 트레킹을 마치겠습니다.